가지를 먼저 요거를 연필 깎는 같이 잘라준대. 이래 좀 큼직하게 이리 삐지 준다 그냥 이렇게. 그 다음에 호박도 연필 깎는 같이 이 파란 단면이 많이 나오고로 뺑뺑 돌려가면서, 피망은 피망도 요렇게 그냥 내장 드러내고 적당한 크기로 이렇게 잘라준다. 양파도, 이 양파는 잘게 다져도 되고 조금 크게 썰어도 되고. 이 다이어트 요리다. 마늘 두 알, 간마늘 넣어도 된다. 자, 토마토 작은 거는 한 개 돼. 요거는 소스, 토마토 소스. 올리, 올리브 오일을, 올리브 오일을 오리, 아이고, 아이, 쇠가 안 들어가노. 그리고 살살 구워준다. 이렇게 구워주고 소금을 조금 뿌려준다. 이 구워주면은 여기 단맛이 딱 증폭돼. 진짜 거의 보인다.
안 끓여.
또 다른 게 이제 또 그 구웠기잖아. 여기 들어가. 올리브유 조금 두르고 양파 마늘 다진 거 이렇게 살살 안쪽으로 확 제껴 놓고 두 개로 가지고 좀 이렇게 깨주면서 이렇게 여기, 여기다 이제 좀 이제 찐득찐득 안 하니까 아까 토마토 조금 갈아 놓은 거 있지?
음.
이 정도만.
음.
이렇게. 아, 스파게티 삶아 먹으면 좋겠다. 간은 소금 해도 되고 굴소스 이거 조금만, 이 정도만 부어준다.
아, 됐다.
이렇게. 이것도 조금 볶은 거 다 그래갖고 이제 섞어준다. 이렇게.
이쁘게 안 나오지?
이쁘긴 이쁜데 원차지 말고 대충 썰어가 이렇게 구워가지고 이렇게 해주면 돼. 이러면 얼마나 다이어트 식품인지 몰라. 자, 마지막 이제 올리브유 앵 조금만 둘러준다. 한 꼭지 입에 해봐라. 아삭아삭한 게 굉장히 맛있다. 그래, 그래.
맛있다. 지금 향이 장난 아니야. 토마토, 마늘, 양파 향 막.
근데 토마토로 이거는 뭐 이모는 좀 없어.
응.
근데 <laughs> 억수로 건강식이고 맛은 있다. 원래 토마토랑 이 가지랑 궁합이다. 음.
맛있는데 이거?
뭐 그냥 꿀좀 할 때 컴퓨터 앞에서 그거 하나 솔직히 먹고. 풀도 비싼데 요새 채소 얼마 비싼 거 아나?